어, 자기야. 여기 이거 부탁한 화장품이긴 한데, 근데 이건 갑자기 왜? 별이가? 어쩐지. 그래, 잘 되긴 했어. 이거 나한테는 안 맞는 화장품이었고 오히려 별이한테 잘 맞는 화장품이었는데 일주일 지, 산지 좀 일주일 지났는데 괜찮겠지? 그래도 미안해서 그러지. 물론 내가 산 게 아니라 친구들이 착각해서 잘못 사준 거긴 한데 나야 상관없다만 그래도 헌거를 보내는 느낌이라 뭔가 미안하긴 한데. 아, 그거 했거든. 쓸데없는 화, 선물하기. 근데 하필이면은 내가 봄웜톤인데 애가 가을 웜톤으로 산 거야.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있었는데 딱 별이가 가을 웜톤이라 상관은 없었는데 음, 그래서 괜찮겠지? 아, 그리고 솔직히 내 입장에서는 고등학생이 쓰기엔 너무 큰 거라 너무 크기도 하고 쓸데없어가지고 어차피 사줘봤자 많이 안 쓸 게 뻔한데. 무조건 쓴다고? 에이, 애긴 애다. 고등학생이니까. 음, 꾸미는 거에 관심 많아질 시기지. 맞긴 해. 그래도 너랑 사귀고 나서 나도 여동생 한번 가지고 싶었는데 너 여동생이랑 잘 지내면 좋은 거지. 어머님도 좋아하신다며? 응, 그럼 된 거지. 내 얘기? 내 얘기를 갑자기 왜? 아, <laughs> 아, 알겠, 그래, 그래야겠다. 그러면은 나중에 한번 인사드리러 가야겠다. 인사드리기보다는 정확히는 얼굴 비추러 <laughs> 가면 되지. 음. 근데 뛰어왔어? 왜 이렇게 머리가 젖었어? 으이그 더운데 왜 뛰어와? 아, 물론 그나마 오늘은 날씨가 괜찮았는데 그래도 으이그 안 추워? 여기 에어컨 빵빵한데. 그럼 다행이고.
아, 여기? 어, 왠지 모르게 아침에 일어나니까 너무 아픈 거야. 그래가지고 근데 물에 닿아도 아프고 그냥 공기 중에 놔도 아프고 그래가지고 밴드 붙이긴 했는데 작은 밴드가 없어서 큰 밴드로 붙이긴 했는데 너무 흉하지. 음, 그래서 그나마 모르겠다. 언제 나을지도 모르겠어. 약 발라도 아프고 가만히 냅둬도 아프고 물 닿아도 아프고. 이 정도로 병원에 갈 정도 아닌 것 같긴 한데 너무 오래 걸리면은 병원 가보려고. 아, 알았어. 응. 아프긴 해. 어, 생각보다 크지. 그래가지고 미치겠어. 그러다가 곧 있으면 낫겠지. 응. 모르겠네. 응. 그치. 별이 연락처나 카톡은 없어도 디엠은 있으니까 내가 스토리 올리면은 걔도 디엠 답장해주고 그러고 있지. 응. 음, 모르겠네. 근데 그건 갑자기 왜 또 봐? 숨기는 게 있어? 에이, 설마. 어, 이거 쿠션 써야겠다. 우와, 이거 폭신폭신하다. 응, 나 이거 쓸래. Thank you. 근데 갑자기 왜 그런 생각이 들었대? 아, 그래? 에이, 나도 몰라. 응, 진짜 몰라. 네가, 네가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알겠어.
나랑 행선지가 겹친다고? 그치. 내가 알려줬으니까. 어. 내가 알려줘서 걔가 갔으니까. 응. 아야, 진짜 나도 아는 거 없어. 왜 이렇게 의심해? 자기는 연애하고 자기 동생은 연애 안 된다 이런 거야? 으이그 나쁜 인간아. 그러면은 너 같은 동, 너, 네 동생 너 같은 사람 사귀면 되겠다. 칭찬이지. <laughs> 칭찬이지. <laughs> 어, 칭찬이야, 칭찬. 뭐, 다른 남자는 짐승이라며. 너도 짐, 짐승이지. 재밌다. 아, 진짜 몰라. 진짜 몰라. 너 진짜 모르는구나. 와, 너 진짜 모르는구나. 별이가 나한테만 얘기를 한 거네. 어머님, 아버님한테는 얘기를 하셨다는데, 너한테는 얘기를 안 했구나. 음, 너보단 나를 믿는가 보다, 야. 그러게, 뭘까요? 아, 근데 어차피 별이가 얘기하려고 하긴 했으니까 그냥 내가 먼저 선수해야겠다. 별이 연애해. 응, 별이 연애해. 걔 연애한 지 꽤 됐을걸? 지금 막 팔십 일 넘었다고 했나? 내가 최근에 물어봤을 때? 너한테 한번 이야기도 해줬는데? 어, 너 친구들이랑 놀러 간 날. 아, 맞아. 나 그때 별이 봤잖아.
응, 난 그때 봤어. 너는 난리 필 거 뻔하니까 나한테 입막은 좀 부탁하더라고. 응. 당연히 해줘야지. 아니? 내가 샀는데? 야, 고딩들한테 어떻게 얻어먹냐? 응. 내가 어떻게 그러냐? 배신이야? 어, 어떡해. 네 동생이 너보다 내가 더 좋다는데. 너도 어차피 내가 더 좋잖아. 그니까. 뭐, 쌤쌤이지. 집 가서 뭐라 하면 하지 마. 어차피 네가 뭐라 해도 못 말려. 어머님이 걔 마음에 들어 하시거든. 응. 근데, 음, 너 그 남자애 알고 있어? 응. 별이 친구잖아. 응. 응, 걔야. <laughs> 너도 마음에 들어 했던 애. 야, 나중에 밥 한 번 사줄게. 형 아무 하자, 걔야. 응. 걔가 별이 짱사랑하고 있었어. 너랑 별이만 몰랐지. 나도 다 알았어. 어허, 어린애들 연애 끼는 거 아니야. 주책맞게 이러지 마. 에이구, 서방님, 이러시면 안 돼요. 어, 풀리는 줄 알고 한 거야. 에휴, 애들이 알아서 하겠지. 넌 그러지 마. 이그, 그럼 나 좀 걱정해줘라. 아, 아닌 것 같은데. 아, 미안해.